당신의 삶에 우한은 없다. 스틸방수 전문기업 디자인루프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시에 위치한 관공서 건물 옥상 스틸방수 시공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산시에 위치한 관공서 건물 옥상은 기존 우레탄 방수제로 처리되어 있었는데요. 넓은 옥상이 고르지 못해 빗물이 고이면서 부식되고 정원을 통해 누수가 발생하여 스틸 방수를 의뢰하셨습니다. 견고한 낙엽송으로 하지 작업을 진행하였고 스테인리스 중에서도 더욱 강력한 STS 304로 배수로를 설치하였습니다. 일률적인 간격으로 정밀하게 시공하여 기존 옥상처럼 보행하며 사용하실 수 있고 강판 뒷면에 압착 단열재를 부착하고 별도의 공기층을 형성하여 여름철 단열과 겨울철 보온 효과를 높여주는 특허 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디자인루프는 공사 전 3D 설계 작업을 통해 공사 방법과 구조 등의 전반적인 과정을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시공 전후 차이를 미리 체험하실 수 있어 고객님께 큰 신뢰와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설계를 토대로 공사가 진행되므로 기능적인 면에서 디자인까지 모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완벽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가 한 방울도 스며들 수 없도록 스틸 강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곳은 넓은 옥상 바닥을 네 곳으로 나누고 스테인리스 대형 물받이를 다중 설치하여 많은 양의 빗물을 분산하여 처리하도록 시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최대 강수량에도 빗물이 정체됨 없이 신속하게 배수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대형 실외기는 철제로 받침대를 제작하고 외벽 일부와 출입구도 스틸 방수로 마감하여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하였습니다. 디자인루프는 20년이 넘는 풍부한 경험과 세계 부문의 특허로 검증된 실력과 국내에서 유일하게 사용하는 포스코 정품 0.6T 강판으로 가장 믿을 수 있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루프는 AS가 없는 완벽한 시공을 최우선 목표로 하며 시공 후에도 디자인루프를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드립니다. 별도의 하청을 주지 않고 본사 시공팀으로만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사후 관리를 신속하게 처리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기업입니다.
디자인루프는 24년의 오랜 경력과 세계 부문의 특허 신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건설 면허 업체이며 공사 진행에 따른 견적, 행정, 설계, 생산, 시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이에 스틸방수 부문의 전국 관공서 공사 90% 이상을 완벽하게 시공하며 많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스틸방수 대표기업 디자인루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